이 간짜장 어때요? 진짜처럼 보입니까? 물 들어올 때 노저라고 합니다. 그래서 또 간짜장이죠. 부곡동에 있는 금강루에 왔습니다. 열한 시에 거의 첫 손님으로 방문하였고 나오는 데까지 팔 분 걸렸습니다. 대동대 학생들이 애용하는 동네 터줏대감 같은 중국집이죠. 아마 이 간짜장 보시면 여기다 하시는 분들 좀 있을 겁니다. 양파에 맺혀있는 기름과 춘장, 눈으로 봐도 아삭해 보이는 식감, 그리고 진해 보이는 소스라는 거. 양배추, 양파, 고기가 들어있고 고명으로 채썬 오이와 완두콩까지 먹어보니까 역시나 맛있습니다. 불향은 거의 느껴지지 않았고 심심과 짭짤한 중간 사이의 간에서 아주 약간 짭짤함 쪽으로 기운 간, 나중에 밥 말아 먹으면 딱일 것 같은 면발도 적당히 탄력있고 좋았습니다. 전분이 들어가지 않았음에도 꾸덕함이 보인다고 해야 되나? 면과 소스의 밀착력이 엄청났습니다. 주방을 슬쩍 보니까 어머님이 웍을 잡으시고 아버님이 배달 나가시더군요. 여기도 사장님한테 물어봤습니다. 혹시 간짜장에 전분 들어가나요? 단호하게 아니 라고 말하셨습니다. 진짜 간짜장이란 무엇인가? 지금도 계속 물어보고 알아보고 있지만 정답은 없는 것 같습니다. 전분이 안 들어가도 간짜장이고 전분이 들어가도 간짜장입니다. 중요한 건 짜장면처럼 물을 타지 않고 미리 만들어 놓은 소스에 양파만 살짝 넣어서 볶아주는 간짜장. 이것만 아니라면 취향의 차이 아닐까요? 논란의 여지가 계속 있겠지만 여튼 진짜 간짜장 계속 찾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우리 간짜장 두 개 주세요. 네, 간짜장 두 개. 오늘 게스트가 있습니다. 보리꼬리네 중에서 카메라맨을 담당하고 있는 꼬리입니다.
아, 예, 안녕하십니까. <laughs> 또 마크님 유튜브만 항상 보다가 이렇게 출연을 하니까 기분이 좀 이상합니다.
<laughs> 같이 간짜장 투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유, 영광입니다. 초대해 주셔가지고.
아유, 별 말씀을. 감사합니다. 진짜 간짜장은 비비면 젓가락 사이로 재료가 썽썽 빠져나간다니까. 잘 안 비벼지고. 이 계란은 터트려 먹는 스타일인가?
완전히, 예. 저는 계란을 약간 반찬처럼 좀 따로 먹습니다.
음, 나도 제일 처음 그냥 먹어.
예,
누구는 노른자를 터트려서 약간 전분기 비슷하게 한다는데 나는 그냥 먹는 게 제일 좋더라고.
예, 예. 저는 이제 노른자가 또 이 맛을 또 너무 중화시키는 것 같아가지고.
음, 음, 나도 약간 그런.
예, 예.
드십시다.
아유, 잘 먹겠습니다.
간짜장이다.
네.
찐이다.
어,
인정.
인정합니다.
다행이다. <laughs> 아이, 드실 줄 아는구만. 면 먹고 소스 퍼먹기.
네. 저는 개인적으로 중국집에 그 간판을 인- 유튜브로 치면 썸네일 같은 느낌인데 아까 여기 딱 왔을 때 간판 보니까 아, 중국집 느낌 오더라고요.
응. 어, 어. 느낌 어떠지?
<laughs>
간이 심심이 있고 짭짤이 있다면 약간 딱 중간에서 약간 짭짤, 아주 약간 미약하게?
네. 음, 어, 딱 맞는 말인 것 같아요.
응, 응.
네. 사실 뭐 별건 아니지만 이 가- 계란이 올라가잖아요.
응. 응, 응.
근데 어떤 애는 간짜장 자체는 되게 맛은 괜찮은데 계란이 너무 미리 다 구워놔서 이 노른자도 다 익어버린 그런 상태, 그냥 약간 형식적으로 올려주는 느낌 있잖아요.
음. 음. 그치, 그치.
근데 여기는 계란도 금방 예, 반숙으로 딱 맞게 금방 딱 구워주시는 거예요.
반숙이잖아. 음. 이게 잘 먹는 모습 보니까 보기 좋구만.
아유,
또 새로운 게스트인데
영상을 보면서 너무 먹고 싶었거든요.
이게 영상에 잘 들릴지 모르겠네요. 사장님 목소리 좋다. 네, 리드미컬한 타닥타닥.
아, 어, 예, 맞네.
이거 이거 하는 화구 소리, 불 소리.
예, 예.
음. 음. 이게 지금 빡빡 긁어 먹다 보니까 밥 타이밍 놓쳤다. 밥 비볐어야 됐는데
아,
밥 먹기 딱 좋은 간.
예, 맞아요. 안 그래도 그 생각했어요.
음. 이 영상 보는 사람들 중에 누군가는 그런 댓글 달릴 것 같다. 왜 면부장 버리고 <laughs> 머리꼬리 꼬리에 놀고 있냐고.
아,
아이, 또 면부장은 면부장대로 만나는 계획이 다 있습니다. 오늘은 또 꼬리랑 타이밍이 맞아갖고 같이 온 것뿐이지.
아.
면부장은 서운해하지 마라. 조만간 술 한잔 사줄게.